센스를 받으면서 한국에 있어야 되나? 응, 한국을 좋아해서 한국에 있고 한국어를 더 잘하고 싶어서 열심히 했는데 한국에서 일하는 이유가 없어졌다? 안녕하세요 미리입니다 네 이제 영상 제목에도 있다시피 직장을 그만뒀습니다 사실 그만둔지는 좀 오래됐고 제가 어떤 일을 하고 있었고 왜 그만두게 되었는지 이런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천에 얼린 그 질문 큐앤데이, 아 천에 음? 아닌가? 아, 천에 얼린 부산에 이사 왔습니다라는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병원의 코디네이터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태국에서 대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한국이 미용 쪽에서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이제 비부과나 성형외과에서 일을 해보고 싶다 라는 꿈이 생겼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제 코디네이터를 하면 되게 한국에 오시는 일본 분 도움도 될수 있고 되게 멋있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취업 준비를 계속 했었는데 태국에서는좀 어려워서 이제 부산에 이사를 해서 부산에서 이제 일본인 코디네이터 로 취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취업됐을 때는 너무 기뻤죠. 이제 길게, 그러니까 오래 컸었던 꿈이 이루어지고 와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일을 했었어요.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은 한국에서 일하는 이유가 없어졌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어떻게 해서 느꼈냐면은 이제 앞에 명호 앞에 나와 있으면은 한국 고객님도 응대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특히 전화 같은 경우에는 입모양이 안 보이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제가 전화를 받는 경우는 되게 바쁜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전화를 못알아 그러니까 못 알아둬도 응? 못 알아뒀어도 이제 도와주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주변에 다 바쁘니까 그래서 나중에 전화를 하겠다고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었어요 그러면은 제가 못 알아들었던 그 전화... 를 다른 쌤한테 넘겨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쌤 일이 되니까 저는 죄송한 마음이 생기는 거죠. 거기서 이제 위축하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한국 고객님이 제 말을 못 알아들 때도 있었거든요. 그게 더 문제인 게 예를 들어서 여기는 리프팅 기기 뭐가 있어요. 해서 제가 어, 이거랑 이거랑 이거가 있다. 이거는 뭐 당뇨. 이게 적고 뭐 이거는 뭐에 적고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탄력 이런 단어들이 제 발음이 안 좋아서 못 알아 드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 뭐라는 거야 라든지 뭐 다른 사람 없어요? 뭐 다른 사람 전화 바꾸면 안 돼요? 이런 말들이 너무 상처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제 한국에서 대학교를 다니면서 그리고 생활을 하면서도 언어적으로는 문제 없이 생활을 했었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어, 한국어 되게 잘한다 라는 말을 해줬었기 때문에 저도 한국어에 대한 이제 자존심이 생기고 아, 더 잘하고 싶다 라는 마음으로 그러면 한국에서 일을 하면서 더 키워야겠다, 열심히 하고 싶다 라는 마음으로 일을 했었는데 그런 언어적으로 상처가 되는 말을 들으니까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일하는데 쉬운 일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당연히 힘든 것도 있고 어려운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마음을 불태워라 그거로 모야세 라는 마인드로 이제 제 남대로 내 책을 생각하면서 일을 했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앞에 있는 손님이 성함을 말씀해주시는데 제가 이은인지 이은인지 못 알아듣겠다 하면은 한국어 읽을 순 있으니까 처음부터 이제 적어달라고 하거나 아니면은 전화를 못 알아들으면은 어 다시 얘기해주세요가 아니라 아, 뭐뭐예요라고 물어보면은 그게 아니라 이거다라고 다시 얘기를 해주시잖아요. 그러면 서걱복 내가 아는 단어를 치워가면서 이제 남은 단어에서 예측을 하는 거죠. 아 이렇게 얘기했구나 이런 이 단어구나 예측을 할수 있으니까. 이런 대출을 하고 있었지만, 이명원이 너무너무 바빴거든요? 막 전화는 계속 나가고, 근데 그 전화는 두콜 안에 받아야 되고, 근데 앞에 손님이 있고, 앞에 손님 끝났다 하면은, 일본인이 와서, 일본인 통역하러 가야 되고, 상담하러 가야 되고, 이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리고 내가 전화에 대해 자존심이 없어지다 보니까, 이두콜 안에 전화를 받는, 이제 마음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매번 긴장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막 퇴근하면은 몸보다 마음이 힘들고, 와, 아 약간, 와, 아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나는 한국을 좋아해서 한국에 있고, 한국어를 더 잘하고 싶어서 한국에서 일을 해야겠다는 결심을 했는데, 이제 그런 말을 듣고, 상처를 받으면서 한국에 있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아, 일본이었으면. 내가 일본에서 일을 했었으면 이라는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당연히 해외에서 일을 하는 게 쉽지 않은 거는 그건 감안해야 되고 그건 다 알고 있지만은 어쩔 수 없이 그 아, 일본이었으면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래 꿨었던 꿈이지만 아, 너무 생각이 짧았구나. 해외에서 서비스 일을 하려고 하면은 당연히 한국어도 잘 해야 되고 하는데 내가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구나라는 좀조합때 실망 도 되고 그 정도 한국을 잘하지는 못했구나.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일을 하는 이유를 못 찾았다. 이제 없어졌다 라고 느껴서 그만뒀습니다. 근데 일본 분산대로 일을 하는 거는 정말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제가 애초에 일이 심심한 것보다 바쁜 게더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상담하러 가고 통역하러 가고 이제 명원 안에 계속 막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시술이나 수술에 대해 공부하는 것도 제가 관심 있는 분야니까 너무 재밌고 뭐 부산에서 하루에 이렇게 많이 일본인 보기가 쉽지 않잖아요. 이렇게 많이 일본 분 보면서 일본어로 대화하고 제 모국어로 대화를 하고 이렇게 일본 분이랑 보다 보니까 뭔가 안심도 되고 그리고 일본에서 오시니까 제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일을 했었고 되게 재밌었어요 좀 웃긴 얘기지만 지금은 성형외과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직장을 그만두고 아예 다른 직업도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으로 돌아갈까 생각도 했는데 역시 뭔가 한국 문화랑 저랑 잘 맞고 한국에서 더 있고 싶은 마음으로 다시 취업 준비를 하다가 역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게도 이제 학교 파는 성형외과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엄마는 전에랑 다르게 코디네이터가 아니라 마케팅 소속으로 일본 쪽 마케팅이랑 이제 일본이 오면은 일본인 통역 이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관련된 업무만 하고 있어서 너무 욕심도 나고 내가 한국에서 잘 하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직장에서 일한지는 한 5개월 정도 됐는데 사실 마케팅 쪽은 제가 초보거든요. 경영학과를 나왔지만 학교에서 배운 게 사실 다 기억하지는 않잖아요. <laughs> 그래서 마케팅 조금 초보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팀장님도 그렇고 원장님도 그렇고 일본 관련된 일은 저를 믿어주시고 되게 자유롭게 일을 이렇게 제가 할수 있게 이렇게 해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그만큼 저도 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해서 선장 할수 있는 기회도 많고 그리고 다른 쌤들 일을 보면서 배운 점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빨리 좀 소독? 뭐 습독? 뭐, 뭐였지? 수도? 수드 <laughs> 그거 해서, 일본인에게 많이 알리는 병원? 그러니까 부산에 오면은 이 병원이다. 이 병원은 통역사가 있어서 한국어 못해도 괜찮다. 해서 막 일본인에게 많이 알려져 있는 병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직장에서 5개월이나 일을 해, 하는데 왜 이렇게 늦게 올리냐면은 비자 문제거든요. 어쨌든 어, 한국에서 일을 하려고 하면은 취업 비자를 받아야 되는데 이게 안 되면은 또 다시 직장을 바꿔야 돼요. 여기서는 일을 못 해요. 그래서 비자가 어, 안전될 때까지는 영상을 찍지 말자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다행히 신청 중이고 뭐잘 나올 것 같아서 이 타이밍에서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비자 문제가 하나 남은 상태인데 뭐 제가 취업비자 신청해야 될 때도 사실 취업비자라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준비를 해야 되는 소리보다 회사가 준비를 해야 되는 소리가 엄청 많아요. 뭔가 그런 거에 무관심한 회사들도 되게 많아요. 이제 다 제가 개인적으로 예, 행전사랑 연락을 해서 날짜를 정하든지 서류를 회사한테 부탁을 해도 바로바로 바로 안 준다던가. 그런뭐 여러가지 문제가 많은 와중에 지금 원장님도 미자를 엄청 많이 신경 써주시고 제가 정말 죄송한, 죄송할 정도로 정말 많이 도와주시거든요. 어, 미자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한국에서 맛집에 가거나 뭔가 시장에 가거나 해서 되게 재미있는 콘텐츠를 많이 찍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